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최초 운동 유튜버 헬마신교 헬마입니다. 저는 이제 막 운동을 마쳤고요. 지금 운동 끝나고 밥, 어쨌든 쌀밥은 아니니까 단백질 보충, 탄수화물 보충을 하기 위한 음식들을 지금 세팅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지난번에 그 연어 먹방 할 때 사실은 그냥 이러이런 거 먹는다 그러고 아침에 또 찍어서 아침에 이러이런 거 먹는다, 그 다음에 또 운동하기 전에 이러이런 거 먹는다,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해서 이렇게 짧게 짧게 해서 영상 하나로 만들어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찍다 보니까 중단하기 싫어서 결국 연어 먹방이 됐는데, 하여튼 지금부터는 먹는 거 소개를 간단히 드리고 또 하나하나 보여드리는 게 너무 길어지면 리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일단 소개부터 하면서 평상시에 뭘 먹는지 이런 것들을 한 번 정도씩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 요거 저번에 연어 때도 먹었던 타르트 체리 주스이고요. 지금 병은 이렇게 생겼고, 요 컵으로 종이컵보다 조금 더 큰 컵으로 한 컵을 마시겠습니다. 음료는 또 피로회복을 위해서 이걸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 연어 먹방 때 봤던 크레아틴, 이거 두 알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도 이 처리를 위한 방울토마토 10알 정확히 꺼내왔습니다. 먹을 거고, 이거 오늘의 메인이에요. 이거는 꼬꼬빌, 아마 요렇게 보여드려야 되나요? 네. 요거 닭가슴살 스테이크예요. 그러니까 햄버거 패티처럼 생겼고요. 두께는 약 1cm 정도 되는데 요거의 맛은 제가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지난번에 사놓은 게 있어서 먹는 거고, 또 이런 링크들은 제가 좀 늦게라도 설명란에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단백질 제공량은 20 몇 그램쯤 되겠죠. 이게 아마 100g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냥 20g이라고 생각을 하고 먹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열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그 미트리라는 닭가슴살 관련 또 다이어트 음식들 이런 운동하는 분들을 위해서 사이트가 있어요. 그 미트리에서 나온 소고기 스테이크예요. 닭가슴살보다 좀 비싸긴 한데 소고기 스테이크도 칼로리 150, 160 칼로리 정도 여서 이거 두 개를 먹어도 300칼로리가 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칼로리를 계산하고 먹지는 않는데 단백질은 계산을 좀 하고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약 40에서 45g 정도 단백질을 섭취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실 제가 지금 뜨거운 물에 이 닭가슴살 스테이크하고 소고기 스테이크 이거를 뜨거운 물에 데운 상태예요. 이제 하나의 팁인데, 여러분께서 이런 제품들, 특히 냉동 제품들 그렇게 많이들 드셔서 팁이랄 것도 없지만, 특히 닭가슴살을 드실 때는 지방이 없기 때문에 닭가슴살은 좀 퍽퍽하고, 이 소고기 스테이크도 마찬가지예요. 지방이 없는 부분이 결국엔 단백질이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조금 퍽퍽하고 맛이 없을 수가 있는데, 이거를 바로 전자레인지에 데우게 되면 이 봉지를 보통 편의점에서 비엔나 소세지 같은 거 먹을 때 이렇게 터서 살짝 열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는데, 이렇게 뜨거운 물로 끓여 드셔도 괜찮고요. 또는 뜨거운 물에서 또는 실온에서 해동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시간을 최소화하면, 특히 오리지널 생닭이라든지 닭가슴살 드시는 분들은 조금 수분 손실이 적은 상태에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수분기가 있어야 맛도 있고, 또 소스 같은 거 이렇게 찍었을 때 잘 촉촉하게 스며들기 때문에 여하튼 이렇게 간단한 팁 아닌 팁이었고요. 제일 좋은 거는 커피포트에 봉지째로 안 열어도 돼요. 굳이 봉지 살짝 트지 않고 끓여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 정도 라면 끓이는 느낌으로 한번 끓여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어지간한 것들도 뜨겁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또 길어지니까 어쨌든 저는 이걸 먹도록 하고 또 다른 영상에서 먹는 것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출근을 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아침이고요. 8시 40분이 조금 넘었습니다. 얼른 아침을 먹어야 돼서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화분이에요. 그 벌들이 모아놓은 그런 꽃가루들이고요. 그걸 한 번 더 건조시켜서 만든 거고, 요거 안에 스푼이 지금 있는데 이거 한 스푼을 먹고요.
자, 요거 남자한테 참 좋다는 밤꿀이에요. 저도 건강 그리고 약간의 탄수화물 보충을 생각해서 먹고요. 일반 꿀하고는 좀 달라요. 약간 씁쓸한 맛을 내고요. 꿀이 지금 많이 차 있어서 옆으로 기울이면 흐를 것 같아서. 자, 그 다음에 여기 계란 두 개가 있어요. 감동란이고요. 간이 이렇게 배어있는 계란입니다. 이 계란을 두 알을 먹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 연어 먹방 때 보여드렸던 장어예요. 이것도 데워서 먹고, 자, 오늘의 약간 메인 같은 건데요. 서울우유에서 나왔습니다. 오트밀크, 아이마이밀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오트밀, 그러니까 귀리가루죠. 귀리가루로 만든 그런 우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한 병 용량이 225ml 정도고요. 200칼로리 정도 됩니다. 한 병을 마시면. 그리고 다양한 단백질도 그렇고 제가 몇 그램이 들어있었는지 정확히 지금 기억은 안 나는데 단백질도 소량 들어있고, 정말 바쁠 때 가볍게 한 끼로 이렇게 먹기 좋은 우유이고요. 약간 그 베지밀 맛이 나요. 자, 아침은 이 정도로 간단하게 먹고, 방울토마토 한 서너 개, 한 5알 정도 집어 먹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일을 하러 이제 출근을 하면 영상을 조금 찍기가 어렵기 때문에 점심 일반식으로 먹고요. 그 다음에 4시나 5시 정도에 한 번 더 먹어요. 그거를 좀 보여드려 볼게요. 우선 점심을 먹고, 자, 여기 보시면 요거 홍삼 스틱입니다. 이게 조금 있어서 요거를 하나 먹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통 안에 보시면 오메가3예요. 이게 이제 EPA, DHA인가요? 합쳐서 1000짜리인데 요거를 조금 고함량으로 두 알을 먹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먹고 이렇게 홍삼하고 먹고, 이제 이거는 4시나 5시 정도 됐을 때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한 번 더 넣어주려고 허닭 아이스 큐브 고구마예요. 100g 포장돼 있고요. 이렇게 큐브 모양으로 잘려 있어요. 그래서 냉동을 해놨다가 몇 시간 전에 꺼내놓고 자연 해동시켜서 항상 먹고요. 정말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굽네에서 나온 요렇게나 요렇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소맛닭. 네, 소맛이 나서 소맛닭이 아니고요. 소스가 맛있는 닭인데, 이것도 100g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이 특징이 슬라이스가 쳐져 있어서 좀 먹기 편해요. 그리고 소스가 맛있는 닭인데 몇몇 맛들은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지만 그냥 맛 자체로만 놓고 봤을 때 정말 맛있고요. 정말 간편합니다. 이것도 커피포트에 통째로 집어넣고 끓여서 이렇게 먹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카메라 끄고 맛있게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마치고 집에 와서 할 일 좀 하고 운동 시작하려고 하고요. 운동 전에 먹는 거 한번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흑마늘, 황제마늘진액 프리미엄 요거 한 포를 먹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꿀이에요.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꿀을 한 스푼 정도 먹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게 BCAA인데 효과를 바라고 먹지는 않고, 그냥 여러가지 섞어 먹으려고 그냥 먹는 그런 음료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베타알라닌이라고 해서 펌핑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인데, 요거까지 먹고 이제 한 10분 정도, 20분 정도 쉬었다가 가볍게 스트레칭도 하면서 쉬었다가 운동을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 컵에 물을 300ml 정도를 집어넣습니다. 여기다가 베타알라닌에 보면, 잠시만요. 이 귀여운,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스푼이 있어요. 2g짜리 스푼이고요. 요거를 두 스푼, 한 스푼, 두 스푼, 이렇게 두 스푼을 넣고요. 원래 체중 1kg당 0.16g인가? 그래서 제 지금 현재 체중으로 봤을 때는 5g 이상 먹어도 되지만 그냥 그 정도까지 신경 쓰지 않고 4g 정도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보셨던 BCAA 이것도 스푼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스푼은 그냥 이렇습니다. 한 10g 정도 되는 그런 스푼이고요. 그냥 너무 스푼에 넘치지 않게끔 해서 자, 한 스푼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뚜껑을 닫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특제 부스터인데요. 자, 여기 보면 이 통이 있어요. 여기에 자, 이렇게 열어보면 보이시나요? 이게 뭐냐면 소금이에요. 특히 다이어트 할 때 제가 지난번에도 아마 말씀드렸을 텐데 펌핑되는 느낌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운동도 좀 재미가 없고 안 그래도 힘 딸리는데, 그래서 이제 펌핑감을 좀 주기 위해서 염분 섭취를 꼭 해줘야 됩니다. 정말 선수, 그러니까 보디빌딩 대회를 나갈 거라서 막바지에 극도로 몸을 드라이하게 만들려고 염분까지도 딱 어느 정도 조절하는 거는 괜찮다고 또 필요하다고 보지만, 일반인 분들, 그렇게 체중을 맞출 필요가 없는 분들은 물론 너무 과하게 짜게 먹고 고염을 섭취해도 안 좋지만 반대로 또 너무 저염식만 고집해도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 체중을 감량하는 경우에 있어서 염분을 좀 줄이게 되면 수분까지 같이 좀 빠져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그 체중 감량 폭은 좀 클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약간 뻥튀기 이 다이어트인 거고요. 다시 조금만 음식을 먹고 조금 짜게 먹으면 다시 한 1kg에서 많으면 진짜 2kg까지도 금방 훅 올라요. 그래서 그거는 체수분을 뺀 거지 체지방을 뺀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다이어트를 하시려면 굳이 너무 절제해서 먹을 필요는 없고, 다만 멘탈이 깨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절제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펌핑을 위해서 소금 그냥 티스푼으로 떠서 이렇게 부어 주겠습니다. 그러고 자, 통을 꽉 닫아주고요.
컵도 닫아서 이렇게 BCAA와 그 다음에 한 스푼, 소금 한 스푼, 그리고 베타알라닌 요 정도를 넣어서 부스터를 운동 전에 만들어 먹고요. 일반 부스터가 있기는 한데 카페인이 아무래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지금 8시가 넘은 시간인데 이렇게 좀 늦은 시간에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먹기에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카페인이 꽤 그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흔들어서 이렇게 한 잔 먹고 흑마늘 먹고 꿀 한 스푼 먹고 그렇게 운동을 하고, 운동 중간에는 게토레이를 또 먹으면서 운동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 사이클, 어제 운동 끝나고부터 지금까지 한 사이클에 먹을 걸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는 좀 다이어트를 해 나가면서 또 이렇게 브이로그처럼 먹는 것들, 또 먹을 게 자꾸 바뀌어요. 아무리 맛있는 닭가슴살도 계속 그 같은 브랜드의 닭가슴살만 먹으면 좀 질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바꿔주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먹는 것들 좀 차근차근 보여드리면서 체중 재는 이런 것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 사이클 식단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열심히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헬마였습니다.